라이키의 계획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지만. 안녕하세요 여러분, 라이키입니다. 오랜만에 돌아왔죠? 오래돼서 처음 돌아왔는데요. <laughs> 벌써 이 주가 흘렀어요. 어, 다들 연말은 잘 보내셨나요? 좀 늦었지만 Happy New Year입니다. <laughs> 저는, 음, 사실 연말에 여행을 가느라고 좀 바빴어요. 그래서 여행 돌아와서 이제 좀 쉬고 그러면서, 어, 처음으로 여행 다녀오고 지금 이번 주말이 처음으로 아무것도 안 하고 <laughs> 보내는 주말인데요. 음, 저는 몬트리올과 퀘벡과 뉴욕을 다녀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, 어, 저의 여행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. 일단 저는 이십육 일에, 십이월 이십육일, 작년이 <laughs> 되어버렸죠. 십이월 이십육일에, 어, 밤 비행기를 탔어요. 왜냐면은 그 몬트리올 가면은 시차도 있고 해서 세 시간 차이가 나는데 아침 비행기를 타도 시차 때문에 오후에 도착하고 이래서 좀 아깝더라고요. 그래서, 어, 밤 비행기를 타서 아침에 도착하는 일정으로 그렇게, 어, 일정을 계획을 했고요. 그래서 열한 시 반에 밴쿠버에서 비행기를 타면은 몬트리올에 아침 일곱 시 반에 도착을 하는 그런 일정이었어요. 그리고 이제 같이 가는 친구는 에드먼튼에서 가는 거라 비행기는 따로 타고 가서 공항에서 만나기로 했고, 도착 시간은 다행히 엄청 한 일 분 차이로 도착하는 비행기 편이 있어서, 어, 그렇게 공항에서 만나기로 했어요. 그래서 공항에 내려서 친구를 무사히 만나고, 호텔은 아니고, 어, 부킹닷컴에서 예약을 한 곳이었는데 약간, 약간 도미토리 같은 느낌이었어요. 그래서 그냥 방, 방 하나만 빌리고 나머지 뭐 화장실이나 주방 이런 거는 공유하는 그런 형태였고, 호스트분이 엄청 친절하셔가지고 원래, 어, 거, 그 호텔, 그 호텔이 조식을 주는 데였는데 원래 체크인하는 당일날은 원래는 조식이 제공이 안 되는 거거든요. 근데 이용해도 괜찮다고 그래서 아침부터 가가지고 조식도 먹고 배도 든든하게 채우고 하루를 시작, 시작을 했어요.
음, 가서, 어, 뮤지엄, 몬트리올 뮤지엄 갔다가 어, 뭐 그라운드 시티 쪽 이렇게 슥 둘러보고 그리고 그 성당, 마리퀸 성당 쪽 이렇게 슥 둘러보고 이렇게 했는데 사실 생각보다 몬트리올에 별로 볼 게 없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어, 뭐지? <laughs> 뭐지? 생각보다 볼 것도 없고 생각보다 막 엄청나게 흥미로운 도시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. 그래도 이제, 어, 좀, 어, 예쁜 카페는 좀 많았어요. 그래서 원래 가고 싶었던 카페가 정말 많이 있어서 다 구글맵에 핀을 해뒀었거든요. 근데 아무래도 유명한 카페들이다 보니까 다 웨이팅이 엄청나게 긴 거예요. 그래서 몬트리올에서 카페를 못 갔어요. <laughs> 아니, 줄이 너무 긴데 막 브런치 카페 같은 경우, 브런치 카페는 아니지만 브런치 메뉴나 이제 샌드위치 종류 식사 메뉴를 파는 그런 카페는 이제 다들 식사를 하다 보니까 줄도 잘 안 빠지고 그래서 그냥, 어, 내부 들어가서 구경만 하고 나온, 나오거나 뭐 이랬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것 여기저기 좀 작게 갤러리들이 되게 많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나중에 한 번 더 가면은 아예 그 갤러리, 갤러리를 아예 싹 들어가서 구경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. 그 중에서 진짜 마음에 드는 갤러리가 하나 있어서, 어, 들어가 봤는데 정말 되게 뭐라 해야 되지? 약간 그 에이알 활용한 작품들이 있었는데 비주얼적으로도 너무 예뻤고 그래서 그 작가 누구냐고 물어봐가지고 인스타그램도 팔로우하고 <laughs> 그랬어요. 몬트리올은 약간 쉬어가기 좋은 그런 동네인 것 같아요. 그래서, 어, 첫날은 그냥 가볍게 그렇게 보냈고 둘째 날에도 사실 뭐 별거는 없었어요. <laughs> 둘째 날에도 그냥 거리 구경하고 뭐 노트르담 성당 갔다가 뭐 마켓 같은 데 좀 들렸다가 어, 시청 가가지고 좀 보고 진짜 볼 거 없었어요. <laughs> 진짜 그냥 정말, 어, 거리 구경하는 느낌이었어요. 그렇게 그냥 다니고, 어, 몬트리올에서 베이글, 유명한 베이글집이 있어요. 그래서 꼭 가야 된다는 베이글집이 두 개가 있는데 첫, 첫날에는 어, 갔던 곳이 마감이라고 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에 가자 하고 첫날에 실패를 했고, 둘째 날에 가서 어, 포장, 저는 좀 배가 불러가지고 포장을 해, 포장을 해서 다음날 아침으로 먹어야겠다. 왜냐면 다음날 퀘벡 가려면은 또 오래 기차를 타야 되고 해서 아침 일찍부터 그래서 아침으로 먹어야겠다 싶어서 투고를 했고, 그리고 나서 또 다른 그 베이글집을 갔어요. 거기는 아예 to go만 되는 매장이거든요. 그래서 거기서는 그 sesame 베이글이 유명하대요. 그래서 sesame 베이글이랑 블루베리 베이글 이렇게 하나씩 사서, 거기서는 샌드위치 형태로는 안 샀어요. 그냥 딱 베이글만 사가지고 크림치즈도 안 사고 그냥 베이글만 딱 사가지고 베이글 먹었는데 그 sesame 베이글이 진짜 맛있더라고요. 그 블루베리보다 sesame가 훨씬 맛있었어요. 엄청 엄청 겉바속촉에 방금 만들어서 엄청 따끈따끈한 것도 있었고 엄청 고소하고 막 그렇게 배가 부른 상태였는데도 그렇게 막 헤비한 느낌도 하나도 없어가지고 그거는 그 자리에서 그냥 왕 <laughs> 그냥 왕 정신없이 다 먹었어요. 근데 진짜 맛있었어요. 그리고 친구도 거기 sesame 베이글은 진짜 맛있다고 너무 좋아했었던 것 같아요. 네, 맞아요. 그리고 아, 몬트리올에서 어, 어, 뭐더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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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억이 안 나네요. 뭐를 말을 하려고 했는데 베이글 얘기하다가 까먹었어요. 아, 그리고 그 몬트리올 노트르담 성당에서 선물도 하나 사고 아무튼 그랬습니다. 아, 생각났다. <laughs> 그, 그 친구가 어, 거기 가면은 몬트리올 가면은 꼭 사, 사고 싶다는 그 티셔츠가 있었어요. 그 데임이라는 브랜드였는데 그게 몬트리올 브랜드여서 몬트리올 가면은 꼭 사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모르는 브랜드였거든요. 근데 그래가지고 이제 그냥 친구 따라서 이렇게 매장에 쓱 갔어요. 근데 매장이 너무너무 예쁜 게 많은 거예요. 그냥 매장 자체도 예뻤고 그 안에 있는 옷들도 너무 예쁜 게 많았어요. 그래서 사실은 저는 살 생각이 없었는데 자꾸 친구가 옆에서 야, 이거 몬트리올 브랜드야. 몬트리올 왔으니까 몬트리올 브랜드인 이 옷을 꼭 사야 돼. 막 이렇게 자꾸 옆에서 꼬시는 <laughs> 거예요. 그 나 참 진짜 거기에 홀라당 넘어가가지고 좀 반팔티 하나 샀잖아요.
원래는 사실 진짜 여유가 됐었다면은 후드티를 사고 싶었어요. 후드티가 훨씬 예뻤고 원래 제가 후드티를 좀 좋아해가지고 후드티를 사고 싶었는데 그냥 반팔이 저렴해서 반팔로 샀습니다. 그래서 이제 네이버에도 검색을 해봤죠. 이제 <laughs> 이게 한국에서도 구할 수 있는 제품인지 아닌지를 이렇게 찾아봤는데 해외 배송만 하는데 어 그래도 여기서 사는 게 조금 더 저렴하더라고요. 막 엄청 차이가 나는 건 아닌데 그래도 몬트리올에서 사는 게 더 저렴하길래 그냥 아 그래 왔으니까 뭐 반팔티 한 장 정도야 이러면서 <laughs> 그냥 사버렸지 뭐예요. 그 친구보다 친구, 친구는 여전히 고민하고 있는데 그냥 저는 갑자기 야 나 이거 사야겠어 <laughs> 이러고 그냥 결제를 하고 친구를 기다리고 그랬어요. 근데 그 주변에 엄청 그 빈티지 가게들이 정말 많았어요. 근데 저희가 너무 늦게 가가지고 막 한 다섯 시? 다섯 시 이후에 가니까 너무 그 문 닫은 데가 많았어요. 그래서 제대로 구경을 다 못했는데 좀 일찍 가가지고 아예 그 빈티지 샵들을 싹 둘러보는 것도 진짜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만약에 제가 그걸 알았으면은 좀 다른 일정들을 좀 줄이거나 빼고 아니면 좀 일찍 끝내버리고 거기 가가지고 좀 빈티지 샵들 구경을 싹 했을 것 같아요. 너무 문을 다 닫아가지고 들어가 보고 싶은데 못 들어가 본, 못 들어가 본 곳이 진짜 많았거든요. 그래서 혹시라도 이제 빈티지 샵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계시다 하면은 어, 그쪽 동네를 한번 돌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그 베이글 샵 있는 그 거리들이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멀지 않아요. 그래서 그 동네가 좀 빈티지 샵들이 모여져 있고, 그리고 대부분 관광객 분들이 많이 가는 그런 곳에는 이제 뭐 음식점들, 카페나 식당이나 뭐 기념품 샵들 이런 것들이 좀 있고, 네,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몬트리올은 사실 일 박 이 일이면 정말 충분한 것 같다. 요 정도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이제 그 다음 날에 이십구 일이죠. 이십구 일 아침에 퀘벡으로 가는 기차를 타러 갔어요. 기차가 또 여섯 시 반 기차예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아침에 막 새벽부터 일어나가지고 야 택시 타자 택시 이러면 <laughs> 비도 왔어요. 많이 내리진 않았는데 비가 와가지고 택시 타고 기차역까지 가서 이제 짐, 친구는 캐리어가 큰 거였어요. 그래서 짐을 붙이고 음, 기차를 탔는데 저는 비알에이를 탔거든요. 근데 저는 비알에이를 처음 타봤어요. 근데 이제 저랑 같이 간 그 친구는 비알에이를 되게 여러 번 타봤는데 엄청 시설이 별로 안 좋다고 그랬었거든요. 근데 이번에 저희가 탔던 비알에이이 정말 시설이 너무 좋았어요. 자리도 넓고 엄청 깨끗했고 되게 새 기차 같은 느낌? 또 되게 자리도 널널하고 뭐 냄새 나는 것도 하나도 없고 진짜 그냥 깔끔하고 그랬거든요. 근데 이제 친구 말 들어보니까 자기가 여지껏 탔던 비알에이 중에 여기가 시설이 제일 좋다고 진짜 대박이라고 이런 <laughs> 비알에이를 본 적이 없다고 너무 놀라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엄청 그냥 쾌적하게 타고 갔어요. 한 세 시간 조금 넘게 타고 갔는데 그렇게 퀘벡에 도착을 해서 호텔에 어, 짐만 맡겼어요. 체크인을, 체크인 시간이 네 시였어가지고 그냥 짐만 먼저 맡기고 나와서 근처를 싹 둘러봤어요. 그래서 다들 간다는 그 라 부티크 그 노엘 샵 있죠. 거기 기념품 샵 거기 가가지고 한번 싹 구경하고 진짜 가까웠어요. 호텔 위치가 되게 좋았어가지고 별로 안 걸렸어요. 그냥 다 걸어서 다녔고 그래서 거기 먼저 들렸다가 이제 그 퀘벡에도 노트르담 성당이 있어요. 그래서 거기 성당 가고 어, 메리스 팝콘 먹으러도 갔어요. 거기 가니까 뭐 사람이 막 줄을 서는 설 정도로 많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사람들이 막 유명하다 보니까 다른 곳에 비해 이렇게 관심을 가지고 기웃거리는 사람들이 진짜 많았어요. 그래서 가가지고 이제 뭐가 제일 유명해요? 이렇게 <laughs> 물어봤더니 그 퀘벡 뭐지? 클래식 퀘벡인가? 아무튼 그 팝콘 종류 중에 그 퀘벡이라는 이름을 붙여서 파는 팝콘 종류가 있어요. 그래서 그게 메이플이랑 치즈랑 오리지널이었나? 이렇게 아무튼 세 가지 종류의 팝콘을 섞어서 파는 거거든요. 그래서 저는 그 퀘벡으로 샀고 친구는 카라멜 팝콘으로 샀어요. 그 두 개가 가장 유명한 거래요. 퀘벡이랑 카라멜. 그래서 그렇게 사가지고 어, 어, 그냥 돌아다니면서 조금 조금씩 먹었어요. 그래서 그거를 뉴욕까지 가지고 가서 뉴욕까지 먹었다는. <laughs> 그 스몰 사이즈였는데 이게 쏠쏠이 이렇게 간식거리가 잘 간식거리로 유용하더라고요. 그래서 메리스 팝콘도 맛있게 먹었고 그거 진짜 맛있었어요. 어, 이게 카라멜로 코, 코팅이 된 거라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며칠 지나서 먹어도 되게 바삭바삭하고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잘 먹었고 그 다음에 그 목 부러지는 계단 있죠. 거기서도 한번 사진 찍고 그 계단을 내려가면은 쭉 그 이어지는 거리가 다 구경하는 곳이에요. 그냥 다 상점들 같은 데여서 원래 그냥 뭐 특별히 어딜 가야겠다 했던 곳은 없었는데 그 거리 이제 걸으면서 야 여기 가볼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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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가지고 막 여기저기 옷가게 같은 데들도 들어가 보고 기념품 샵도 들어가 보고 하면서 이렇게 구경을 했고 그리고 거, 그 길 가는 길에 이제 그 빨간 문도 있어요. 그래서 빨간 문에서 사진도 찍고 근데 그때 이제 원래 저희는 그 문이 빨간, 그, 그 장소가 빨간 문 장소인지 몰랐거든요. 그런데 그냥 가다가 너무 예쁜 옷가게가 있어가지고 들어갔거든요. 근데 거기 딱 들어가가지고 문을 열고 들어가서 우산을 이제 창가에 놓, 놓겠다고 이렇게 몸을 돌렸는데 그 저희가 들어간 그 옷가게 맞은편에 그 빨간 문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친구랑 어? 뭐야? <laughs> 여기가 빨간 문이잖아? 이래가지고 여기 다 구경하고 저기서 사진 찍자 해가지고 그 옷가게 싹 구경하고 나와가지고 이제 사진을 찍고 마저 그 거리를 쭉 또 다 돌았어요. 그러고 나니까 한 네 시쯤 되더라고요. 그 도깨비 언덕도 갔어요. 근데 저희가 갔을 때는 비가 조금 왔어요. 아, 조금이라기는 우산을 써야 될 정도로 왔어요. 막 엄청 많이 내리진 않았는데 그래도 우산을 써야 되는 정도? 그러다가 조금 잦아들기는 해서 이제 우산을 접고 그냥 모자만 쓰고 다녔는데 그 도깨비 언덕 쪽으로 가니까 바람이 너무 많이 부는 거예요, 진짜. <laughs> 그래가지고 진짜 너무 추웠는데 그냥 일단 이렇게 막 간, 갔거든요. 근데 막 사람들이 그 전에 거기 눈 오거나 이러면 겨울에 가면 그 언덕 못 올라간다. 진짜 너무 미끄러워가지고 막 네 발로 기어간다. 막 이런 얘기를 너무 많이 들었어요. 근데 막상 가보니까 이렇게 막 엄청 높은지는 잘 모르겠더라고요. 근데 이제 왜 그런 얘기를 했는지는 알 것 같아요. 왜냐면은 거기에 정말 정말 그 언덕에 아무것도 없이 그냥 길이, 길 하나만 쭉 나 있어요. 그래서 뭐 잡을 곳도 없고, 그래서 만약에 거기 눈이 오, 오고 거기가 얼면은 정말 못 올라가긴 하겠더라고요.
그래서 이제 아, 무슨 말인지는 알겠군. 하지만 그때는 이제 비만 왔던 상태고 뭐 기온이 막 영하로 떨어지거나 막 이 정도로 춥지는 않아서 이제 올라가는데 별로 무리는 없었어요. 그래서 올라가서 날씨는 흐려서 좀 아쉬웠지만 거기서 사진도 찍고 도깨비도 <laughs> 한번 불러보고 <laughs> 그러고 나서 이제 호텔로 돌아와서 체크인을 하고 좀 쉬다가 저녁을 먹으러 갔어요. 저녁은, 어, 먹으려고 했던 데는 딱히 없어서 친구가 이제 가자는 대로 갔었는데 거기가 알고 보니 코스 메뉴만 파는 곳이더라고요. 그래서, 그래서 한 끼에 육십오 불인가? 근데 이제 거기에 뭐 팁이나 세금 같은 거 붙으면 이제 한 칠십 불 넘게 나오겠죠? 그래서 친구에게 미안하지만 <laughs> 나는 한 끼에 칠십 불 넘게 쓸 수 없을 것 같다 해서 근처에 다른 유명한 집으로 갔어요. 그래서 그, 그 식당이 토끼고기로 유명하다고 했어요. 그래서 토끼고기 먹어봐야겠다 했는데 그게 솔드아웃이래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저는 그냥 아, 그냥 맛있는 거나 먹어야지 이러고 포크립 먹었고 친구는 사슴고기를 시켰어요. 근데 원래 그 집이 사슴고기랑 토끼고기가 제일 잘 나가나 봐요. 그래서 친구는 사슴고기를 시켰는데 저도 한 입 먹어봤는데 별로, 어, 제 취향은 아니었어요. 좀, 음, 좀 뭐랄까, 좀 맛도 그렇고 식감도 그렇고 별로 제가 좋아하는 그런 느낌은 아니었어요. 약간 비린 느낌도 있었고 너무, 음, 뭔가 설명하기가 좀 어려운데 아무튼 조금 별로, 별로였어요. 그냥 포크립이 진짜 맛있게 잘 먹었어요. 그냥 항상 먹던 제가 알던 맛이었는데 그래서 맛있게 먹었던 것 같아요. 그렇게 저녁을 먹고 그 다음날에 오후에 몬트리올로 넘어가는 버스를 타야 됐어요. 그래서 그 전에 오전에 좀 시간이 있었어서 원래는 이제 좀 멀리 나가볼까 싶었어요. 왜냐면은 돌아봐야 할 곳은 정말 다 돌아봤더라고요. 어제 정말 네 시쯤 되니까 호텔 체크인하기 전까지 돌아본 곳이 정말 올드 퀘벡에 다였어요. 그래서 갔던 곳을 한 번 더 가볼까? 아니면은 조금 걸어서 가기 힘든, 근데 차 타면 얼마 안 걸리는 그런 데를 가볼까? 뭐 싶었는데 저는 좀 쉬고 싶어가지고 그냥, 어, 가고 싶은 카페나 가가지고 커피나 마시고 빵이나 먹으면서 여유 좀 부리고 싶어가지고 친구한테 너는 혹시 다른 데 구경하고 싶으면 구경해. 나는 카페 갈게. 이렇게 했는데 친구가 아니래요. 괜찮대요. 그래가지고 <laughs> 그냥 카페 가가지고 커피랑 빵 먹고 좀 구경하다가 시간이 좀 많이 남긴 했는데 그냥 날씨도 좀 별로 안 좋고 눈비가 왔어요. 그래서 그래가지고 이제 또 버스가 어떻게 지연이 될지 이런 게 어떻게 될지 몰라가지고 조금 일찍 가자 해서 그냥 호텔로 가서 짐 가지고 택시를 타고 버스를 타러 이제 정류장으로 갔죠. 그래서 한 두 시간 일찍 갔나? 그래서 근데 뭐 일정엔 별 차질이 없었어요. 그래서 그냥 거기 앉아가지고 졸다가 시간 때우다가 이렇게 버스 타고 몬트리올로 넘어가서 이제 뉴욕으로 가는, 어, 야간 버스를 <laughs> 타러 갔어요. 진짜 하루 종일 이동만 하는 그런 일정이었죠. 그래서 원래는 이제 몬트리올에 도착을 해서 뉴욕으로 가는 버스를 예매를 할 때도 이게 워낙 캐나다는 어, 이 대중교통들이 언제 어떻게 지연이 될지 몰라요. 얼마나 지연이 될지도 모르고 특히 버스 같은 경우엔 더 심해서 좀 많이 여유를 두고, 어, 버스 티켓을 샀거든요. 그래서 한, 한 세 시간 반에서 네 시간 정도 여유 있게 이렇게 뉴욕행 버스를 사서, 어, 열 시 버스를 타는 일정이었어요. 그래서 여섯 시 반에 도착을 해서 열 시 버스를 타는 거였는데 이게 또 길도 하나도 안 막혔나 봐요. 그래서 몬트리올에도 예, 예정보다 일찍 도착해서 한 여섯 시 조금 넘어서 도착했나? 한 여섯 시에서 여섯 시 십 분 정도에 도착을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시간이 생각보다 많이 남아가지고 어, 다행이다, 뭐 지연되고 이런 거 없어서 다행이다 싶었는데 이제 저는 그냥 버스 정류장이 어차피 내린 곳에서 또 타고, 타는 거였거든요. 그래서 그냥 저는 정류장에 있는 데에서 샌드위치나 이런 거 그냥 대충 저녁으로 때우거나 하려고 했어요. 왜냐면은 야간 버스 타면은 화장실이 있기는 해요. 근데 너무 좁고 별로 이렇게 청결하지 못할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고 불편할 것 같아서 저는 많이 안 먹으려고 했거든요. 근데 이제 친구가 삼시세끼를 다 챙겨 먹어야 하는 <laughs> 친구예요. 그래가지고 이제 아침도 먹어야 되고 점심도 먹어야 되고 저녁도 먹어야 되는 그 친구라서 도착하자마자 저녁 뭐 먹을까? 이러는 거예요. 어, <laughs> 저녁?
저녁 사실 그냥 배도 별로 안 고팠거든요. 그래서 안 먹어도 됐어요, 사실. 근데 너무 초롱초롱하게 뭐 먹을까 이래가지고 아, 뭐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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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때? 그래서 초밥집을 갔어요. 왜냐면 초밥집을 가면은 여기서 이제 일식집 가면은 어, 조금 조금씩 시킬 수 있어요. 막, 막 메뉴 하나를 시키지 않아도 되는 게 일식집이어서 제가 일식집을 가자고 했, 했거든요. 그래서 그 캐리어를 또 끌고 <laughs> 일식집까지 막 갔다는 거 아니에요? 그 날씨에. 아유 참. 근데 친구가 되게 좋아했어요. 엄청 맛있게 먹었고 저는 연어 초밥 두 조각이랑 그 뭐지? 딤섬 하나 시켜서 딤섬은 친구 좀 논아주고 이렇게 먹고 야간버스를 타고 뉴욕으로 넘어갔습니다. 그게 삼십 일이었어요. 그래서 뉴욕에는 삼십 일 아침에 도착하는 일정이었어요. 그래서 뉴욕에 관련된 이야기는 다음 편에서 계속 해보도록 할게요. 지금 몬트리올, 퀘벡 별로 한 것도 없고 그런데 왜 벌써 이십육 분이 흐른 거죠? <laughs> 아무튼간, 아무튼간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퀘벡도, 아 근데 그거 있어요. 몬트리올이랑 퀘벡은 어, 영어를 쓰기는 쓰는데 이제 기본이 영어고 불어를 쓰, 불어를 이제 세컨로 쓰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기본적으로 불어를 쓰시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불어를 못하는 것 같으면 영어를 쓰시는 그런 느낌? 그리고 심지어는 아예 영어를 못하시는 분도 계셨었어요. 그래서 막 많지는 않았는데, 어, 영어를 생각보다 못하시는 분들이 많았고 아예 못하시는 분들도 있었고 아무튼 그렇더라고요. 그게 되게 신기했어요. 어, 음, 네, 그리고, 그리고 이 뭐지? 동네 자체도 엄청 유럽 분위기가 많이 나가지고 저는 사실 좋기는 했어요. 퀘벡이 진짜 너무 예쁘고 동네도 너무 아담하고 작고 조용하고 그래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날씨가 진짜 좋은 날에 한 번 더 가보고 싶기는 해요. 뭔가 겨울에 가는 거에 대한 환상이 있긴 했거든요. 그 눈으로 덮인 퀘벡이 좀 궁금하긴 했는데 이제 사실 눈이 오면 교통편 때문에 걱정은 되지만 예쁘잖아요. 그래서 기대는 했지만 눈은 마지막 날, 어, 버스 타러 가는 택시에서 좀 보고 이제 그냥 비 오는 퀘벡을 그냥 경험을 하고 왔죠. <laughs> 그래서 가을에 완전 단풍 졌을 때 퀘벡도 좀 궁금하긴 해요. 그때가 진짜 유명하다고들 해서. 그래서 아무튼 한 번, 어, 한 번 더 기회가 되면은 몬트리올에서는 그 빈티지 샵들 한번 하루만 이렇게 둘러보고 싶고 당일치기로. 그리고 퀘벡 넘어가서 단풍 한번 당일치기로 싹 둘러보고 토론토를 못 갔어요. 그래서 토론토를 좀 갔다가 뉴욕을 한 번 더 가야 될 것 같아요. 이제 뉴욕도 한번 가면 그런 날이 올지는 모르겠어요. <laughs> 그냥 아무튼 몬트리올과 퀘벡은 이렇게 돌아보게 됐고 이제 뉴욕은 다음 주에 돌아올 수 있도록 노력해 볼게요. 그리고 브이로그도 언제 올라갈지는 모르겠는데 노력해 보도록 할게요. <laughs> 아무튼 어, 올해 첫 에피소드로 저의 여행 이야기를 해봤는데 아, 다들 연말 잘 보내셨길 바라고 그리고 다시 한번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안녕.